네, 어, 안녕하세요. 경기르네상스포럼 어, 인터뷰입니다. 예. 어, 아직 그 좋은 이름을 정하지 못해서 <laughs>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정재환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어, 아주 그, 어, 바쁘신 분인데 어, 어렵게 모셨어요. 어, 수원에는 뜰이 있다. 예, 어, 수원의 뜰, 이 커피 전문점 어, 대표님이시죠. 예, 이성일 어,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아주 어, 공손하시죠?
네.
예. <laughs> 네, 어, 수원에는 뜰이 있다. 뭐 수원 분들은 어, 다들 잘 아실 것 같은데, 예, 어떤 의미인가요?
네. 네네. 네네. 전 세계 스타벅스 커피가 있듯이 우리 수원에는 뜰커피가 있다.
네. 아, 네네.
아, 수원에는 뜰이 있다.
아, 그러니까,
아, 수원을 대표하는 브랜드 뜰커피다. 뭐 이런 뜻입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커피 하면 뭐 스타벅스라든가 또 뭐 투썸 플레이스라든가 뭐 그 밖에도 많이 있는데, 어, 이제 그런 가게들은 뭐 전국 어디나 있는 것 같고, 어, 수원에만 있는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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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네네.
예, 뜰 커피.
네.
예, 아, 그런 의미로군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그 큰, 어, 그런 어, 커피 가게들하고 또 이렇게 경쟁을 한다.
네. 음, 그렇죠.
예, 뭐 이렇게 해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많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음, 네.
예, 지금 좀 지금 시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좀 열심히 경쟁 잘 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예, 어렵긴 정말 어렵습니다.
네,
예. 어, 이천이십 년, 아, 그러니까 작년이잖아요.
네,
예. 초에 시작된 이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가리라고는. 예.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아주 그, 어, 고통스러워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아, 근데 이 저, 아, 뜰 커피 지금 수원에 뭐 굉장히 많죠?
네, 네, 한 지금 오십 개 매장이 있습니다.
아, 수원에만 오십 개예요.
네. 네, 수원 지역 외에도 한 지역에 지금 있긴 한데 이제 그쪽 지역도 이제 넓혀갈 계획은 있습니다.
네네. 예.
이제 지역으로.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만일 이게 수원에만 오십 개인데 이게 전국 십 대 도시에 오십 개씩 있다 그러면 오백 개인 거예요.
네, 그렇죠.
어, 그러면은 뭐, 어, 엄청나게 이제 큰 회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수원에만 한 오십 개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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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 가맹점 사업, 이거는 어떻게 해서 생각을 하셨어요?
네. 어, 저희가 이천십일 십이 년도 정도에 저희가 아, 그 당시에 되게 유명하셨던 바리스타분한테 에스프레소를 배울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에스프레소 그 추출하는 방법을 배우고 교육을 받으면서 그 전에 저희가 팔았던 그 에스프레소가 정말 엉망진창으로 팔았구나.
네. 아하.
이렇게 커피를 팔았으면 안 되는데 라는 거를 저희가 느끼고 이천십이 년도서부터 저희가 그러면 음, 커피 전문점으로서 한번 가맹 사업을 해서 제대로 된 커피를 좀 한번 팔아보자 라는 취지에서 이 호점을 이천십이 년도 화성행궁 옆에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예. 네. 아. 네네. 네. 아, 그 저기 종각 그 바로 옆이죠.
네네네.
네. 아, 저도 뭐 잘 압니다.
네.
아, 그러니까 요 가맹점 사업을 하시기 전에는 이제 커피를 파셨는데, 어, 네네.
네. 네네. 그때도 샵은 하고 있었는데요. 네.
근데 그때는 뭔가 좀, 어, 잘 모르고 팔았다.
엉망진창으로 팔았던 거죠, 커피를. 네.
<laughs> 그, 그 전에 커피 사드신 분들한테 돈 돌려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아니, 근데 이제 그게, 어, 어떠한 이 데이터가 없고, 또 그 당시에는 또 이 교육을 받을 만한 곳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아하.
장비 에이에스 문제도 그렇고, 그래서, 어, 그, 그때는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에 유튜브에도 뭐 많이 나오는 것도 없었고, 그냥 뭐 이렇게 건너 건너 이렇게 들어서 했을 뿐이지 전문으로 그렇게 교육을 받지는 않았죠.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아, 커피라는 게 뭐다. 그러니까 이제 이성일 대표님 나름대로 이게 눈을 뜨고, 그리고 나서 제대로 된 커피를 팔자 그러면서 이제 에, 가맹 사업을 이제 시작하신 거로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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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맹 사업을 시작하게. 아니, 그전에도 너무 엉망으로 팔았다는 건 그냥 좀 이게 <laughs> 얘기한 거고, 근데 공부는 했지만 더 본격적으로 이제 많이 배우기 시작을 했, 시점이 이천십이 년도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그때 시작해서 지금 이제 불과 십 년이 채 안 됐는데 이제 한 어, 오십 개 정도 가맹점이 있는 어, 그런 이제 회사로 성장을 한 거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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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커피가 이제 뜰 커피 하면은 어, 이천 원이란 말이죠. 어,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고.
네, 네, 네,
어, 그런데 어, 뜰 커피는 어, 맛있다. 어, 내 입에 맞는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또 쭉 이렇게 이제 사랑을 받으면서 어, 성장을 하신 거겠죠.
음, 음,
근데 얼마 전에 커피값이 천오백 원으로, 예, 더, 더 싸졌어요.
네, 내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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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죠.
그전보다. 왜 그렇게 팔아서 어떻게 됩니까?
아, 그 이야기를 조금 제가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예.
그 제가 이천십이 년도서부터 이천 원의 가격을 측정을 하고 저희는 이천 원의 가격이 무너지면 어, 우리 뜰커피 브랜드 가치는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천, 이제 이천 원의 가격이 이제 이천오백 원이 되면 삼천 원이 되면, 네, 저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무너진다는 건 뭐예요? 아하. 커피값이 올라가면, 어, 네네네.
그래서 그 이천 원, 이천오백 원을 안 올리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했죠.
네. 예.
왜냐면 점주들도 또 이윤을 내야 하고 본사에서도 유지를 하려면 어떤 일정의 이윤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어렵습니다, 사실은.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저희가 삼십 호점까지 거의 저희 이제 직영점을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내면서 저희가 이제 회사 이윤이 많이 없었고 그 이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회사의 이제 사정이 좋아지기 시작을 했는데 어느 순간에 대형 컵, 대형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천오백 원 또 구백구십 원 뭐 이런 커피 회사들이 수원 지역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최근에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 많이 들어왔죠.
뭐 M사라든가 아니면 C사라든가 어, 이런 데가 뭐 천오백 원 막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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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네, 또 지방에 있는 브랜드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가다가는 어, 모르겠어요.
네. 예.
그 브랜드들이 어떻게 마진을 내는지 그거는 뭐 그 나름 브랜드도 또 훌륭하지만 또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어, 이게 상당히 좀 어려운 이제 문제가 딱 생긴 겁니다.
네. 네네. 그러네요. 가격 경쟁력이라는 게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희가 관리를 계속 이천 원의 가격을 유지를 하면서 가맹점주들 또 가맹점을 관리를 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코로나 사 단계가 올 때쯤 저희가 변화와 혁신을 추구를 해서 어, 과감하게 천오백 원으로 내릴 것이냐, 아, 두 가지의 이제 선택을 해야 할 시점이 왔다고 제 스스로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저는 천오백 원으로 내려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어, 점주들 분들께 제가 전화를 드려서 그 천오백 원으로 내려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이 되고 위드 코로나가 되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조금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때가 되면 수원 지역은 아까 말씀하신 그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뜰 앞에 하나씩 다 생길 것입니다.
네.
그러면 그때 가면 이미 늦습니다.
예.
본사에서도 물류에 대한 어떤 일정한 부분을 더 감수할 테니 저를 믿고 한번 저한테 힘을 좀 실어 주신다면 어, 제가 이 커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의 노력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라고 점주분들께 제가 다 전화를 드려서 양해를 구하고, 어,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 본사에서 현수막이라든지 간판에 대한 이천 원에 대한 숫자들을 다 지우고 삼 일 동안 전면 교체를 시행을 하고,
아, 아, 네네. 네. 네. 아, 그런 것도 다 돈이 들어가는 거죠.
네, 돈 들어간 이제 제가 부담을 했죠.
네.
네.
아, 그걸 본사에서 부담하신 거예요?
네, 네, 제가 한 번에 삼 일 동안 마치 군사작전을 하듯이 아무도 모르게.
어, 네네. 예, 예. 어, 아까 이제 커피 전쟁이라고 하셨는데, 이번에 또 이제 군사작전이라는 아, 그런 용어를 쓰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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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번에 다 해서 천오백 원으로 과감하게 아메리카노를 내렸습니다. 어, 그렇게 했는데 지금
어,
그 저희가 이천 원의 가격이지만 타사 브랜드들이 저희 매장 앞에 어, 런칭을 하는 이유를 저는 오십 개 매장이 같이 힘을 합쳐서 가격을 내린다라는 것이 어렵다는 걸 아마 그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네네. 아, 그쪽 회사들에서.
네.
예.
음, 그렇게 되면 브랜드는 분열이 일어날 것이고, 네.
네. 자기네들이 이길 것이다.
그리고 쉽게 내리지 못할 것이다.
아,
그리고 지금 또 원두 지금 가격이 상당히 생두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지금은 올린다는 건 힘들 것이다.
네네.
내린다는 것은 힘들 것이다.
네네.
어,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은데 제가 아무튼 어, 제가 뭐 이 프로젝트가 성공 못하면 엄청난 비난을 받을 수도 있겠죠.
예. 음. 그, 네네. 예. 어, 그렇겠죠.
그리고 수원에 못 살 수도 있을.
예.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그 뜰커피가 계속 성장해 왔는데, 어쨌든 가격 경쟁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천오백 원으로 내렸는데, 어, 그런데 만일 그 경쟁에서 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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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진다는 거는 사실은 간판이 없어진다.
이 없어지는 거죠. 브랜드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거잖아요.
네.
어, 음,
근데 제가 뭐 물론 점주분들께서 다 허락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했지만 아무튼 많은 용기가 좀 필요했습니다.
네네. 예, 예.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아, 이천 원이었는데 천오백 원으로 내렸다.
네. 네.
그러면은 뭐, 이 원두를 좀 싼 걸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아, 절대 그렇죠. 지금 현재 파는 거 그대로 똑같은 가- 똑같은 원두, 똑같은 컵을 가지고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하고 있죠.
아하, 네네네. 예, 예. 그러면 점주들은 수익이 줄지 않습니까? 혹시?
아, 판매량이 늘어나시죠. 어, 같은 인건비에서 판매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 또 저희가 또 가격을 좀 다운 더 시켜드렸습니다.
아, 네네네.
또 원두, 네, 네, 네.
아, 원두 가격을 아, 좀 낮게 이렇게 이제 어, 드린다.
네, 저희가 또, 네, 예, 그렇게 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뭐 많이 좋아지고 있고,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성공했다고,
가맹점주들에게. 네, 네네. 예. 아, 커피 전쟁에서 예, 지금 승기를 잡았다.
네, 네, 그래서, 네, 그 브랜드가 안 들어온 매장들은 그 지역을 저희가 천오백 원으로 내림으로써 지킬 수가 있는 그런 게 된 거죠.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네요. 네.
예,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아, 네네. 아, 그렇겠네요.
네, 그 지역에, 예, 네, 네, 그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네네네. 아, 저기는 뜰이 있고 워낙 그 탄탄하다. 어, 그 수원 사람들은 어, 뜰을 어, 좋아한다.
네, 예, 예, 네.
많이 마신다. 우리가 들어가도 좀 어렵겠다. 아, 그렇군요.
그 지역을 지키는 거죠. 그 동네를.
네네네.
방어가 되는 거죠. 근데 다행인 기업은 추석에 이동이 많지 않아서 어, 저희가 추석 때 가맹점 분들이 한 삼십 개 매장 정도가 수원에 문을 열, 열으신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근데 어, 그때 홍보가 엄- 되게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어, 네.
어, 집에 많이들 계셔서 집 앞에서 커피 많이 사 드셔서 점주분들께서 어, 좀 다행이죠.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예, 제가 러- 전쟁 시작하고 비가 이 주가 왔습니다.
예.
비가.
비가요.
예.
네. 비가 오면 또 커피 잘 안 마시나요?
잘, 안- 예, 잘 안 돼서 저 그땐 추석에 많이 잘 돼서
어, 네네네. 음. 근데 아까 이제 점주들께서는 사실은 이제 원두도 좀 값을 낮춰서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크게 뭐 손해 볼 게 없다.
네, 음, 네,
또 이제 매출, 그, 예, 파는 잔수가 늘어나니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실은 본사도 뭔가 이익이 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네.
그, 네, 남긴 남습니까?
이익이 남죠. 남 조금, 예, 네, 조금 남는데,
예. 근데 이제 다른 그, 이, 예, 본사들하고 비교하면 뭐 본사에서 뭐 별로 그 가져가는 거, 뭐 이런 게 없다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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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없죠. 저희는 물류의 자율화를 선언을 했죠.
그건 뭐,
처음부터.
네, 그건 뭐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필요한 것들, 원두하고 컵 종류만 저희가 납품을 하고, 나머지 모든 물품들은 저희가 이제 지정해드리는 상품을 어, 최저가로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게끔 이제 저희가 처음부터 그렇게 시도를 했습니다.
예, 네, 네네, 네, 네네. 아, 되게 다른 데서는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요?
어, 그렇게 안 하죠. 물류 이탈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는 프랜차이즈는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모든 물류에 예, 거기서 다 이제 그 이윤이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음, 마진이 붙죠. 네. 마진이 많이 붙죠.
어, 네네,
근데 요즘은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시키는 게 덤핑 물건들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을 또 잘 구매를 하면 상당히 저렴하게 잘 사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예.
또,
아, 그렇지만 이제 그 모든 재료는 다 똑같은 어, 그런 것을 이제 어, 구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같은 거로. 예. 그렇죠. 예.
어, 그런 어떤 원칙은 있는 거겠죠.
품목은 지정해 드리는데 이제 그거를 저희가 마진을 붙이지 않고 본인들이 직접 인터넷 최저가라든지 덤핑 물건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구매를 하시는 거죠.
예, 네, 아하, 네네. 아, 간혹 가다가 이제 이 언론을 보면 사실은 이제 본사에서 뭘 너무 많이 가져간다.
네, 음,
또 이제 뭐 인테리어 이런 것도 할 때마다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네, 분쟁이 생기죠, 점주들하고.
예, 뭐 그런 그 어, 뭐 불만이랄까? 뭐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듣게 되는데 어, 뜰은 그 반대인 것 같네요.
네, 음, 네, 반대로 제가 오래 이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방식으로 프랜차이즈를 좀 풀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네. 네.
꼭 굳이 뭐 책에 있는 내용과 뭐 A사는 이렇게 하더라, B사는 이렇게 하더라 이런 거보다는 또 점주의 입장에서 또 저만의 방식으로 풀다 보면 가맹 점주들이 본뜰 본사를 인정해 줄 것이고 그렇게 인정을 하시면 또 믿음이 생길 것이고 그 믿음이 이어지기 때문에 요번에 천오백 원으로 가격 인하를 할 때도 오십 개 지점에서 어, 저 참여를 다 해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 네네. 네. 예. 네네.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본사와 가맹점과의 어떤 그 신뢰 관계, 어, 이런 것이 사실은 이제 가맹점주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 이성일 대표님의 어떤 그 경영, 어, 철학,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음. 네. 예. 네. 네.
어. 자, 그러면요, 그 뜰을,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창업하려면?
어, 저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예. 아, 이성일 대표님한테 전화한다.
네. 네.
예.
전화하시면 되는데, 어, 문의를 많이 하세요.
예.
뭐, 이메일로도 좀 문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제가 그러면 이제 그분들한테 예비 점주님들한테 한번 저한테 한번 저희 매장으로 좀 오셔서 뭐 인테리어도 좀 보시고 커피도 좀 맛도 좀 보시면서 이런저런 좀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네. 예. 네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찾아오시는 분들이 또 많지는 않아요.
어허.
전화 문의하시는 분에 비해서 전화가 백 분 정도 하신다고 하면 찾아오시는 분은 뭐 열 분 정도.
네네. 예. 그냥, 네. 그냥 해볼까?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연락을 하셨나 보네요.
네, 그냥, 네, 궁금하셔서, 네, 네, 네.
예. 근데 대개는 이제 뭐 본사 같으면은 누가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가게 자리를 본다든가 또 뭐 이러면서 뭐 계약을 하고 어 그리고 뭐 인테리어 같은 것도 시설도 해, 해주고 뭐 이런 식 아닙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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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 대개 뭐 그냥 아 제가 얼마 있는데요 할 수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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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면은 이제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 잘 되는 매장들 데이터 주고, 뭐 오토매틱으로 돌렸을 때, 뭐 어느 정도 수익이 납니다.
네네. 예, 예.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겠죠.
예. 예. 그러니까 이 대표님도 그렇게 하세요?
어, 어, 저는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아, 예.
일단, 일단 찾아오셔라.
네네.
일단 저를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하고, 이 직업이 적성에 맞는지, 네, 또 이 커피라는 게 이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네. 아, 그분이. 네.
어, 잘 생각하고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네네.
그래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저희 많이 만류를 하는 편이죠.
아, 말리신다.
네, 마- 하지 말라고 말리, 말리죠.
<laughs> 그건 좀 이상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하면 이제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면 뭐 그 눈에 어느 정도는 보입니다.
<laughs> 예. 네.
물론 제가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음, 뭐 은행 다니시던 분이 갑자기 찾아오셔서 어, 이제 퇴사를 하고 자기는 카페를 해야 되겠다고 찾아오시면 어, 이제 그게 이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음, 제가 이제 일정 바리스타 학원을 소개시켜 드리죠.
예, 예. 예. 네. 어허. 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주말에 가서 한번 교육을 받아보시고 정말 이게 나한테 정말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한 번 더 저 찾아오십시오.
네. 네.
그러면 그때 가서 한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권유를 많이 드리고 또 뭐 수학학원 하시는 원장님이 나이가 좀 있으세요.
네. 네.
뭐 은퇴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이제 평생 그것만 하신 거죠.
예.
그래서 어느, 어느 브랜드를 사겠다, 그 앞에 하겠다 이러면 제가 또 만류를 했죠.
네. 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어요. 어, 다시 수학책을 펴고 겸허히 받아들여서 <laughs> 열심히 잘하고 있다.
예.
어, 고맙다. 이런 식으로.
어, 네.
그러니까, 어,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이런 거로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창업 자금이 있다고 해서 가게를 그냥 내드리는 게 아니고 이분이 정말 잘할 수 있는 분인가 이거를 이제 이 대표님이 판단을 하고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어느 정도는 제가 판단하고, 이제 제가, 네, 네,
아, 그리고 나서 아, 정말 하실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때 계약을 하고 그리고 이제 뜰 간판을 단다.
음, 네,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런, 네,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창업을 했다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예. 어떻게 하면은 그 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망, 자영업은 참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는 순간 남의 말을 잘 안 듣게 돼 있습니다.
네. 어, 그건 뭐예요?
어, 본인이 다, 다 최고라고 처음엔 다 생각을 하고 덤벼드시죠.
아, 내가 이 가게 사장이니까.
네.
예.
남의 말을 절대 잘 듣지 않습니다.
네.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죠.
그러면 그 남의 말을 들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근데 저는 그거를 딱 중간적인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어, 그분이 지금 갖고 있는 자본, 그다음에 그분이 어느 지역에 어울리는지, 또 어떻게 하면 이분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거를 극대화시켜서 어, 이윤을 많이 발생을 시킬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연구를 하고 그분들한테 조언을 많이 해드리고 그런 자리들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영업을 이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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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검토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충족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에, 그 간판을 달면 어, 그래도 망할 가능성은 아주 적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거의, 예, 그렇게, 이, 네,
아, 이렇게 이제 어, 이해하면 되겠네요. 음. 그동안에 이제 에, 수원에서 이제 뜰이 어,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해오면서 또 뭐 좋은 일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뭐, 뭐 한두 가지만 얘기를 해주시죠.
네, 네, 네.
뭐.
좋은 일, 저희가, 어, 여름 시즌에는 이 테이크아웃 커피가 지금 코로나 오기 전에 하루에 한 팔천 잔에서 만 잔 정도가 나갑니다.
네. 네. 아, 그 전체적으로요.
테이크아웃이.
아, 네.
네네, 네. 더 나갈 수도 있는데 그냥 음, 평균 잡아서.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홀더에 그 저희가 이제 일 호점부터 오십 호점까지 전화번호하고 몇 호점 몇 호점이 써 있는데 그 작은 빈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예.
거기에 제가 아, 수원시를 위한 공익 광고를 어, 많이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한 이백삼십만 장 정도 해드렸죠.
아, 네네네.
예, 그래서
그, 어떤, 어떤 걸 해드렸어요?
처음에 계기는 이제 그 수원 시립 공연단에서 코로나 때문에 포스터를 붙이면 사람들이 뭐 왕래가 없기 때문에 홍보가 안 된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그 분당 지역에서 컵 홀더에 인쇄를 해서 커피숍에다가 홍보를 했는데 그게 되게 아주 성공적으로 홍보가 많이 됐다고 그분들이 찾아오셨습니다.
네, 네, 아하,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공연단을 처음에 홍보해 드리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뭐 마스크가 답이다.
네, 예, 예.
어, 수원에서 예, 마스크가 답이다.
어, 그렇죠. 예,
뭐 이런 문구도 상당히 수원 시민의 안전을 위한 어, 문구라고 제가 또 너무 갤러리아 백화점 사거리에 갔는데 그 문구가 크게 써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어, 그때 박사님한테 여쭤보고 예, 이제 한번 동의를 이제 같이 좀 좋은 문구를 만들자 해서 뭐 마스크 쓴 당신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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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뭐 이런 문구도 만들어서 또 수원 시민 안전을 위해서 그 공익 광고를 저희 홀더에 싣게 됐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마- 말 그대로 이제 공익 광고네요. 예.
네, 네, 뭐,
그러니까 대개 이제 그런 광고를 내려면은 뭐 광고비도 줘야 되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거 안 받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죠?
네, 돈은 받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지금 그래 그 효과가 저는 상당히 크다고 생각하고 또 사실 수원시에 좋은 정책들도 많고 어, 뭐 수원 시민들이 지금도 제가 봐도 이제 잘 모르시는 정책들도 많고 뭐 택시 같은 경우도 이 택시 지금 이런 경우도 네, 네네 이제 십일월부터 되는데요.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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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이 택시도 그게 저 공익 광고로 들어갔나요? 네네.
아주 안심귀가라는 이런 그런 이게 이제 그 이택시의 아주 그 핵심적인 것 같아요.
예.
이제 카카오하고 또 수원 지방자치단체에서 하는 거하고 그래서 그거 요번에 실어드리는데 그런 것도 수원 시민 안전을 위한 거고 또 네,
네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수- 수원 시민의 안전과 그리고 이제 에, 수원 택시 어, 이분들이 이제 일하시는데 아무래도 좀 힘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어, 그렇군요.
네, 좋은 거 있으시면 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laughs> 도움을 예, 지금도 조금 오고 있는데요.
예. 네네. 전화 많이 올 것 같은데.
네, 네.
예, 우리도 해주세요. 뭐 <laughs> 이러고 전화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네. 근데 뭐, 예, 뭐 이제 그게 이제 공익적이고 뭐 좋은 거면은 뭐 이제 계속해서 하실 의향이 있다.
삼월까지는 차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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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 어, 뜰커피가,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의식주가 참 중요한데, 사는데, 그런데 이게 커피가 그 식에 들어가 버린 것 같아요.
네,
어, 어느 순간부터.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어, 커피를 사실은 이제 우리가 참, 어, 안 마시고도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laughs> 이제 의문까지도 어, 가질 수가 있는데, 어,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 에, 뭐 이 뜰뿐만 아니라 어, 또 모든 또 커피숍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참 전망이 있는 뭐 그런 뭐 어, 사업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 앞으로 뜰에 어떤 뭐 특별한 계획 같은 게 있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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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뜰커피는 어, 수원 지역을 기반으로 오십 개 매장이 생겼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백 개 매장을 하는 게 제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수원 지역에.
네,
그래서 항상 일정한 맛과 일정한 가격을 통해서 또, 또 제가 홀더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원에 뭐 광고를 많이 해드리면서 어떤 좀 대표하는 브랜드로서 좀 전국에 좋은 사례로 한번 남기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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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 차 목표는 일단 백 개까지 하는 게 제 일 차 목표입니다.
네, 예. 어, 그리고 이제 뭐 직접 그런 말씀은 어, 안 하셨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어, 이게 참 뜰이라는 게 어, 참 착한 그 커피 브랜드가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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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물론 이제 소비자에게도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죠.
음,
뭐 부담이 없고 그리고 커피가 맛있고. 근데 이 가맹점들에게 정말 그 착한 본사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뭐 그런 그 어떤 그 경영 철학 이런 것들이 정말 꽃피울 수 있게끔, 예, 어, 이 뜰커피가 좀 어, 쭉쭉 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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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예. 아무튼 저 앞으로도 예, 그 뜰커피 좀 어, 많이 드시고요.
음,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정말 그 수원을 대표하는 어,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많이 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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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늘 저 어, 바쁘신데 예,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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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